현재 우리나라에서 열린 잼버리 대회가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는 세계 스카우트 연맹에서 주최하는 대회인데요. 만 14세에서 17세까지의 전 세계 청소년을 대상으로 수만 명의 스카우트가 모여 4년에 한 번씩 열리는 대회로 잼버리 대회에 나간 스카우트들은 참가 배지를 획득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32년 전인 1991년 강원도 고성에서 잼버리 대회를 개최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최지인 전북 부안에서 열리는 2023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역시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실한 준비와 많은 문제점이 발생하면서 역대 최악의 잼버리 대회라고 부를 만큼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 대회는 159개국에서 4만여 명이 참가하는 대규모 행사로 많은 청소년 스카우트 대원들이 학교에서 활동하는 리더로서 참가하고 있습니다. 대회 참가비는 무려 1인당 900달러에 이르며 항공료와 참가비, 기타 비용까지 포함한다면 1인당 600만 원이 넘는 돈을 썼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학부모들은 이런 높은 비용을 지불하면서도 자녀들을 위한 기본적인 환경과 안전조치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대회에서는 온열질환자가 속출하고 있는 상황에서 학부모들은 자녀들의 건강과 안전에 대한 우려를 표현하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중학생 아들을 대회에 보낸 한 학부모는 MBC 라디오 인터뷰에서 대회의 열악한 환경에 대해 인터뷰를 했습니다. 현재 자녀들이 더위, 벌레, 부족한 위생 상태 등 여러 문제에 직면하고 있다고 지적하며 최소한 기본적인 위생과 안전을 갖춘 상태에서 야영을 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대회에서 어떤 일들이 있길래 공개적으로 강도 높은 비판을 했을까요? 이번 대회는 폭염과 다양한 위험 요소들로 둘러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행사가 진행되어 이로 인해 오징어 게임 혐한 제조 축제와 같은 오명이 부여되고 있는데요. 사전에 다수의 위험 징후가 포착되었음에도 이를 무시하며 안일한 태도로 행사를 강행해 많은 문제점들이 지적되었습니다. 대회 최종 점검 현장에서는 전국적으로 불볕더위가 지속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관계자들은 오후 2시부터 4시까지인 높은 기온 시간대에 대회 현장을 방문하며 준비 상황과 폭염 대비 그리고 인파 관리에 대한 대책을 점검했습니다. 폭염 대비를 충분히 했다고 주장하며 식수대 앞에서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 충분한 물 공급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언급하며 수도꼭지를 열어 물에 손을 대보며 머쓱한 표정을 보였는데요. 물을 틀어봤을 때 찬물이 아니라 뜨거운 물이 나온 상황에서 장관이 온수내라고 하자 직원은 아니다, 그렇지 않다, 여기는 일반 물만 나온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대회장에서 화장실을 둘러보았을 때 사무총장은 안에는 에어컨이 있다. 문제는 애들이 너무 시원해서 안 나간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에어컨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으며 이 사실을 알게 된 사무총장은 다른 직원에게 에어컨 나오는데 아직 없어? 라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점을 알고도 묵인했던 걸까요? 실제 대회 날에는 폭염으로 인해 개최된 지 사흘 만에 1000명이 넘는 온열질환 환자가 나왔습니다.
대회 담당 주무부처인 여성가족부는 대회 사흘째에도 준비를 못한 점을 사과하며 대회 참가자들의 안전을 강조했습니다. 대회를 제대로 준비를 못하고 그 책임을 참가자들에게 전가하는 게 맞는 걸까요? 앞서 말했듯이 대회 참가자들이 높은 비용을 지불한 만큼 그들에게 적절한 시설과 환경을 제공해야 하지만 그렇지 못한 주최 측에 대한 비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몇몇 참가자들은 열악한 상황으로 병원에 간 사례도 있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곰팡이가 핀 달걀은 부실한 운영을 대표하는 사건 중 하나였습니다. 심지어 여자 초등학생이 먹는 수준에도 못 미치는 600칼로리 수준의 식사를 제공받아 논란이 되었는데요. 그마저도 곰팡이가 핀 달걀을 제공받고 식수마저 수돗물로 해결했다고 하네요. 양이 부족한 것은 물론 채식주의자들에 대한 배려도 전혀 없어 여기저기서 불만이 계속 터져나왔습니다. 이들이 먹은 식사가 무상으로 제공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더 큰 불만을 일으켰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19 확산까지 더해져 40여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참가자들의 이탈을 초래했으며 많은 참가자들은 대회 도중 야영장을 떠났습니다. 4년 만에 한 번 열리는 대회를 끝까지 마치지 못하고 돌아가야만 하는 마음 아픈 상황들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대회 참가자들의 안전을 위해 설치된 잼버리 병원에서는 119 구급차가 끊임없이 환자를 운송하며 북새통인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하루에 1천여 명의 참가자들이 이 병원을 찾았는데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일부 스카우트 대원과 지도자들은 퇴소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져 대회 참가자 수도 기대에 못 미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성범죄 논란도 커졌습니다. 영내 내 여자 샤워실에 30에서 40대로 추정되는 남자 지도자가 들어왔다가 발각된 건데요. 100여 명 정도의 목격자가 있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조직위의 대응에 많은 참가자들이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잼버리 절차에 따라 후속 조치를 진행하겠다고 해서 기다렸지만 돌아온 답변은 경고 조치로 끝이 났습니다. 그 이후로도 며칠이 지났는데도 아무런 조치가 없었고 피해자 보호와 분리 조치도 이뤄지지 않았다고 하네요. 조직위 측은 문화적 차이로 인한 사건으로 보인다고 설명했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대원들의 불안과 분노가 커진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 대원의 대장은 범죄자와 격리를 요구했지만 오히려 관계자들에 의해 끌려나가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그 범죄자는 태국인으로 밝혀졌는데 현장에서 잡힌 후 국적을 묻자 필리핀 사람이라고 하고 샤워하러 들어왔다고 주장하는 등 이해하지 못할 발언을 했는데요. 이를 가볍게 여기고 아무런 조치를 안 한 조직위의 대응에 당사자는 얼마나 억울하고 화가 났을까요? 제가 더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하루하루 사건 사고가 끊기지 않아 결국 많은 대원들이 퇴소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마저도 순탄치 않았습니다. 퇴소하는 스위스 참가자를 태운 관광버스가 이동 중 교통사고를 당하는 사건도 발생한 것이죠. 스위스 참가자들은 전남 순천이 아닌 서울 지역에 배치될 예정이었으나 퇴소 시간이 늦춰지면서 순천 청소년 수련원으로 임시 배정되었습니다.
그 후 다시 원래 배정된 숙소인 서울 지역으로 이동하는 도중 차량 충돌로 총 10명의 부상자가 발생했고 스위스 잼버리 참가자와 한국인 운전자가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다행히 큰 사고가 아닌 가벼운 타박상을 입었다고 하는데요. 축제를 즐기기 위해 머나먼 나라까지 온 아이들을 잘 보호해주지 못한 현 상황이 너무 안타깝기만 합니다. 안 좋은 사건들이 계속 터지며 연일 시끄러운 와중에 좋은 소식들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무더운 날씨가 기승을 부리는 잼버리 대회에서 얼음물을 무료로 나눠준 한 가족이 있었습니다. 더위에 지친 대원들에게 400병의 얼음 생수를 나눠준 것인데요. 폭염이나 일사병 등 대원들이 힘들어한다는 기사가 쏟아지면서 안타까움을 느껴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 싶어 얼음물을 나눠준 것입니다. 사실 주최 측에서 준비해야 하는 부분들인데 한 개인 한 가족이 준비를 했다는 부분에 큰 박수를 쳐주고 싶네요. 또 영국 대원들이 무더위와 열악한 시설을 피해 서울로 온 뒤 곳곳에서 환대받고 있다고 합니다. 일반 국민들이 그들을 알아보고 먼저 다가가 사과하고 와줘서 감사하다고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왜 일반 국민들이 더 노력하고 창피해야 하는 걸까요? 불행 중 다행인 점은 일찍 퇴소를 하고 전국으로 흩어진 잼버리 대원들은 현재 상황이 대회 때보다 더 만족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안전을 위해 조기 퇴소한 대원들은 한국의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며 다양한 활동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른바 K컬처를 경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가장 먼저 영국 대원들은 청와대와 국립중앙박물관을 방문하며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감상하기도 했습니다. 서울 시내의 대학 기숙사와 기업 연수원에 머무는 3천여 명의 대원들은 청와대, 경복궁, 인사동, 대학로 등 다양한 관광명소를 탐방하고 한강, 남산, 인왕산, 북악산의 트레킹 코스와 뚝섬 대치, 강서의 인공암벽장 등에서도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에서 K-팝 댄스 클래스, 롤파크, K-뷰티 아모레퍼시픽 본사 탐방, 그리고 인사동 김치박물관 클래스 등 다양한 실내 행사도 즐겼다고 하는데요. 더운 날씨에 고생한 대원들이 시내 주요 관광시설을 무료 또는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는 서울관광패스가 제공되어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조기 철수한 대원들은 전국 각지에서 다양한 K컬처를 체험하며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잼버리와는 달리 훌륭하고 좋은 환경을 경험해보는 거에 대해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의 여건과 문제에 대한 비판도 여러 매체에서 제기되고 있으며 영국 최고의 방송사 중 하나인 BBC는 새만금 잼버리는 역사상 가장 불운한 대회라며 한국의 역량을 넘어선 것이었다고 비판했습니다. 단 한 번의 실수로 전 세계의 망신이 된 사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사실 준비 과정부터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요. 한 번의 실수는 편견과 오해를 만들며 그것을 깨기 위해서는 몇 배의 노력이 필요하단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이지만 이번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 다시는 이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앞으로는 우리나라 위상을 드높이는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